자, 오늘은 탈모와 지루성 피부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지는 반유동성 기름으로서 피부의 피지선에서 분비됩니다. 주요 성분으로는 콜레스테롤, 지방산, 에스테르 화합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지의 주요 기능으로는 피부나 모발의 지방막을 형성하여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방지하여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거나 모발을 윤기 있게 만듭니다. 또 다른 기능으로는 피지 성분에 프로비타민 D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게 자외선을 만나게 되면 비타민 D로 전환이 되어 피부로 다시 흡수되어 칼슘을 형성하거나 흉선에서 면역세포 생성에 관여합니다. 만약에 피지가 적게 분비가 되면 수분이 증발하여 피부가 건조해지고 모발이 푸석푸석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피지가 과다하게 분비가 되면은 말레세시아나 피티로스포룸 오발레 같은 곰팡이균이 이 피지를 대사시켜 염증을 유발하고 이로 인해서 두피에 열이 많게 됩니다. 또한 피부를 붉게 만들거나 비듬을 형성시켜 모공을 막아서 탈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처럼 피지가 과다하게 분비되어 생기는 두피의 지루성 피부염은 바로 탈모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반복적이고 장기화되면은 모낭이 손상되어 영구 탈모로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보이는 사진은 지루성 피부염이 장기화되어 모낭이 손상되어 영구 탈모로 전환된 사진입니다. 또한 피지가 과다하게 분비되면 탈모 유전력이 있는 사람의 경우 조기에 탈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피의 지루성 피부염은 호전과 재발이 반복되는 특징이 있어 치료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두피의 지속적인 자극이나 고칼로리 음식이나 스트레스 같은 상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탈모에 관련된 두피의 지루성 피부염의 치료는 크게 항진균제와 스테로이드 도포로 나누어집니다. 항진균제의 대표적인 약물로 성분으로는 징크피리치온과 사이클로피록스 같은 성분이 있는데요. 이것들은 샴푸 형태로 이루어졌으며 2, 3일에 한 번씩 샴푸를 하시면 됩니다. 스테로이드 제제는 심한 경우 두피의 지루성 피부염이 심한 경우에 주로 사용하는데요. 하루에 1, 2회 도포하거나 일주일에 50ml 이상은 사용하지 않으며 2주 이상은 도포하지 않습니다.